통쾌한 사이다 복수극으로 누적 다운로드 구백만 회를 돌파한 유명 웹소설이 드라마로 안방극장을 찾습니다. 주부들의 황태자 성훈이 완벽남 역할을 맡았고 명품 배우들의 새로운 연기 변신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설민 기자가 소개합니다.
복수하고 싶다고 했었지. 가장 좋은 방법이 뭔지 알아? 날 사랑해.
남편과 가족에게 처절하게 배신당한 뒤 일 년 전 과거로 돌아간 여주인공. 복수를 위해 한 남자와 계약 결혼을 선택하며 은밀하면서도 아찔한 복수극을 펼칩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요. 결혼 유라 말고 나랑 하면 어떻겠어요?
하룻밤 사이에 다른 얼굴이 되더라도 이해하실 수 있을 만큼 탄탄하게 상황들이 보여지고.
어, 가서 전해드려. 우리 파혼했다고.
누적 다운로드 수 구백만 회를 돌파한 동명의 웹소설을 원작으로 한 드라마 완벽한 결혼의 정석입니다.
완벽한 남자예요. 그래서 어, 이해하기는 힘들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그냥 다시 태어난다는 기분으로 한번 뭔가를 새롭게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으로 연기를 했고.
그러니까 지지 마.
주부들의 황태자 성훈과 데뷔 후 처음으로 주연을 맡은 정유민이 특별한 로맨스 연기를 선보입니다.
이 싸움 내가 함께 할 거니까.
빵꾸똥꾸 진지희는 첫 성인 연기에 도전하고 이미숙과 이민영의 불꽃 튀는 연기 대결도 기대를 모읍니다.
결혼할 수밖에 없어. 나랑 진지 해보자는 거야? 너 돌았어?
첫 성인 연기를 악역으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부담이 사실 없지 않아 있었던 것은 사실인데.
고구마 없는 사이다 복수극으로 카타르시스를 선사할 완벽한 결혼의 정석은 이번 주 토요일 밤 첫 방송됩니다.
더 건드리지 말라고요, 나를.
MBN 뉴스 정설민입니다.